굴파리에, 파이파리에 굴파리 붙었는가 봐요. 굴파리하고 총채가 문제인데, 음, 예, 토마토. 예, 익기만을 바라면서 익으면 따다 먹고 계속 그랬는데, 아주 여기 굴파리가 이렇게 많이 피해를 입혔구만. 이거 봐요. 줄줄이 사탕으로 익어가고, 여기도 있고, 이게 한 나무거든요. 이 나무는 한 나무인데 가지가 여러 개 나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봄이나 여름 같으면은 지금 이름 다섯 배는 컸을 거예요. 지금 겨울이라서 이렇게 많이 크지 못하고, 이 뿌리 여기, 여기가 뿌리인데 이 한 나무가 이렇게 지금 살아가지고, 음, 이게 시월 달에 난 거예요. 시월 초순에 난 건데 이 저절로 났어요. 음, 내가 안 뽑았죠. 놔둬봤어요. 그래 토마토가 열리나 하고 놔둬봤더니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이게 수정도 안 오고 자연 수정됐어요. 저 혼자 자연 수정돼서 이렇게 큰 건데, 또 다른 포기를 볼까요? 여기도 또 한 포기, 얘도 한 포기인데, 음, 여기, 여기도 줄기가 하나, 둘, 셋, 넷, 이 원줄기까지 다섯. 그런데 모가지를 다 끊었더니 이걸 적심했다고 그러거든요. 적심을 했는데 새순이 또 몇 개가 난 거예요. 계속 새, 새순이 나고 있어요. 하여튼 생명력은 무지하게 강한 거지. 토마토가 병만 안 걸리면은, 얘가 여기 토마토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토마토요, 얘가. 그래서 일찌감치 여기 적심을 해버렸어요. 여기, 여기 적심한 자리인데 이렇게 크다가 벙어리가 되면서 이렇게 여기서 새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크게 꺼, 끊어버렸어요. 얘는 나이는 별로 안 먹었는데 이렇게 금방 황화 현상이 일어나 버리네요. 그래서 어, 티와이 그 병이 걸렸나 하고 보면은 티와이 병은 아니고 이게 영양실조 같아요. 비료도 안 주지, 뭐 영양제도 안 주지, <laughs> 물만 줬더니 영양실조가 걸렸어요. 얘네들 지금. <laughs> 완전 유기농이죠. 비료를 안 주면 유기농이요. 농약 안 치지. 여기 상추밭. 상추밭도 네, 꽃게 아미노산 한번 줬어요. 그 후로는 물만 두 번 줬는데 이렇게 잘 커요. 삼 일에 한 번 혹은 오 일에 한 번 뜯어다 먹거든요. 이게 그저께 이틀 전에 뜯어다 먹은 곳이고, 여기는 아직 안 뜯어냈더니 이거 바로 뜯어야 되겠어요. 안 뜯어 먹으면 이런 이파리들은 전잎이 되어 가지고 이제 노화 현상이 일어나서 맛이 없어져요. 맛 없, 없는 이파리는 다 뜯어서 버려야죠.